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한방송 오늘의 뉴스입니다. 지난 13일 국회 박물관에서 2023 대한민국 칭찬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자세한 소식 이승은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저는 지금 국회박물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에서는 2023 대한민국 칭찬대상 시상식이 열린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13일 오후 2시 국회박물관에서 칭찬합시다운동중앙회 나경택 총재의 정책상정 책 출판을 기념해 2023 대한민국 칭찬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안정된 나라로서 세계에 대한민국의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들어야 되겠다는 취지밖에 없습니다.
이번 행사는 칭찬합시다운동중앙회와 서정숙 국회의원이 주최하고 시사코리아뉴스와 칭찬합시다 수상자 선정위원회가 주관했으며 새한일보와 한국언론포털통신사 등의 후원으로 마련됐습니다.
전국에서 이제 칭찬 대상자들이 추천을 받아서 이제 상을 받는 이 행사이기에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춘다는 속담이 있듯이 한국 사회가 칭찬에 메말랐는데 칭찬 운동을 펼침으로 인해서 참으로 이 국가 민족이 아름다운 국가가 되기를 소원해서 시상식을 하기에 앞으로도 계속 칭찬 대상 시상식은 지속되어져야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날 일부 행사는 식전공연, 개회선언, 국민의례, 신유술 칭찬동산 건립추진위원장의 내빈 소개 및 인사말, 나경택 칭찬합시다 운동본부 중앙회 총재의 기념사, 격려사 및 축사, 출판 서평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2부는 기념촬영, 축하공연, 시상식, 폐회선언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는 이권재 오산시장, 이민근 안산시장, 조억동 전 광주시장, 박병선 순천세계수석박물관 관장, 소병훈 국회의원, 서정숙 국회의원 등이 참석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우선 부족한 저에게 이렇게 대한민국 칭찬 대상을 주신 언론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더욱더 2023년 동안 한 해 동안 더 많은 시민들에게 칭찬할 수 있는 일들을 많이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전임 시장으로서 우리 지역의 발전 늘 고민하고 생각하고 함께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칭찬합시다 운동중앙회는 1984년 출범했으며 나경택 총재는 지난 39년 동안 정책대안 1410회를 청와대와 대통령실에 보냈고 이와 관련한 칼럼 4720편을 다수 매체에 발표했습니다. 현재까지 사회 각층에서 헌신한 약 3천여 명에게 칭찬합시다 표창을 수상했으며 칭찬합시다 운동중앙회와 칭찬동산 건립추진위원회는 칭찬동산 건립을 활발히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새한방송 이승은입니다.